최선을 다하셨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실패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군요. 최선을 다한 것만으로는 실패는 당연한 것이니까요. 당신은 팔굽혀펴기를 몇 번 할 수 있습니까? 100번 하신다고요. 대단하네요. 그런데 100번이나 할 수 있으면 한 10번 정도 더 할 수 있을 텐데 왜 안 하셨습니까? 더 이상 할 수 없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 한 개 더 하는 사람이 결국 가장 큰 폭으로 성장해서 진정한 위너가 됩니다. 100%와 110%의 차이가 성공과 실패를 가릅니다. 이 100%를 해낸 사람은 최선을 다한 겁니다. 하지만 110%를 해낸 사람은 성장을 한 겁니다. 이 사람은 계속해서 노력하면 1000%도 해낼 수 있습니다. 이 10%를 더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기 자신을 그렇게 하면 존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일을 했을 때 그 일이 주는 실질적인 보상보다 이 자신을 존중하는 결과가 주는 보상이 훨씬 더 큽니다. 자, 여러분들이 팔굽혀펴기를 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팔굽혀펴기를 하면 고통스러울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런 고통은 즐겁고 사랑스러운 고통입니다. 사랑받지 못할 고통이 하나 있다면 그건 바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을 때의 고통인 거예요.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간에 한계에 도달해서 막 죽을 것 같을 때, 그때 딱 한 개 더 하세요. 결국 그 죽을 것만 같던 시간은 지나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보세요. 더 하면 정말 죽을 것 같았지만 결국 안 죽고 뒤돌아보고 있잖아요. 당신이 가진 잠재력은 당신이 생각하는 당신의 능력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하지 마세요. 무엇이든 내 한계치에서 10%를 더 하겠다고 말하세요. 그러면 성장과 성공에 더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목표를 높이 잡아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요, 목표를 높이 잡아야 목표를 빠르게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요, 지금까지 제가 제 채널에서 했던 말 중에 제일 중요한 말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사실 제 채널에서 제가 여러분이라고 말하거나 당신이라고 말할 때는요, 사실 다 저를 포함하는 겁니다. 저는 이 채널, 그리고 이 채널에 있는 모든 영상들을 다 저한테 동기부여하기 위해서도 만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Your Life Cheerleader 응원단은 한 절반은 저 스스로를 응원하는 채널이거든요. 목표를 높게 잡으세요. 그리고 매일 10%씩 더 하세요. 이 세상의 멋진 보상들은 다 이 추가적인 10%에서 탄생합니다. 이렇게 10%씩 더하는 이 습관이 우리의 삶을 걸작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이 영상은 끝판왕급 난이도로 인생을 살아가는 당신을 위한 Your Life Cheerleader 요리치의 인생의 궁극기였습니다.